뭐야, 뭐 이렇게 빨라, 씨. 쟤 너무 빨리 뛰어가는데? 무겁죠?
<laughs> 무거, 아까 안 무겁다면서요?
아니, 이거 무거운데, 아니, 또 막상 뛰면 또 안 무거울 거예요.
원래 처음 하는 사람들도 이렇게 잘 하나요, 원래?
E dopo, come here.
저도 베이커리에서 빵을 많이 먹어봐가지고.
No, no, really good.
Sorry.
It's, it's better. Okay. Mira.
오.
Strong.
미래 strong?
다 알 것 같은데 이거?
이거 다 알지 않을까요?
중국어인가?
아니, 정말 저거를 엠지 세대들이 쓰는 거예요? 갑분싸. 아시죠?
가자, 가자, 가자!
정말 맛있다.
들러리로.
그런 메뉴라든지 그런 거 있을까요? 다른 불편하신 건 없으셨어요? 잘, 잘, 잘 다녀오셨습니까? 보시다시피 저희가 안전 네, 좌석이 있고요. 이렇게 뒤에 등받이가 있습니다. 탑승하신 분들은 안전장치가 이게 바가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고요. Door to door가 정말 편하셨습니까?
네네.
아, 네. 아, 그러세요?
Pre-open을 하루 앞둔 더현대 서울로
조금 어수선합니다.
돼요.
로보트!
아, 저게 뭐예요?
대자요.
<laughs>
비대면 소개팅 이거 자신 없는데 왜 자꾸 나한테 하라는 그래도 전화 한번 걸어봐야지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만나서 반갑습니다.
네, 만나서 반갑습니다.
사진보다 실물이 훨씬 더 예쁘신 것 같아요.
아, 감사합니다.
아, 실물을 아직.
오늘 우리는 현대백화점그룹 최고의 헬장을 가리기 위해 각 계열사를 대표하는 헬장들이 이 자리에 모였다. 규칙은 간단하다. 그럼 지금부터 현대백화점그룹 최고의 헬장을 가리기 위한 게임이 시작된다. 과연 이천이십일 년 현대백화점그룹 최고의 헬장의 영예는 누가 안게 될 것인가?
저 서운했던 거 있었어요, 연애할 때.
축구대회 가면은 다시는 안 볼 줄 알아요.
회사에서 하면 난리 나는데.
그 라면 헤어지면 굉장히 감동스럽습니다.
먼저, 먼저, 먼저 하세요.
먼저 해, 먼저,
먼저 하세요.
안에서.
알고 지낸 지 좀 됐었는데 이직을 해서 처음 만났는데 운명이다.
아니, 뭐 물론 저는 행복해요. 저는 괜찮은데.
여러분 예쁜 사랑하세요.
모두 모두
내가 볼 때 그거 다 계산한 것 같아.
여섯 시 땡 치면 가면 안 될 것 같은데.
나 때는 안 그랬다.
그거 진짜 꼰대 맞네요.
꼰대.
네?
꼰대 같지가
어, 열려 있어가지고. 그 일 중에서도 열린 꼰대.
열린 꼰대 더 기분 나쁜데.
출연료 걸고.
네, 걸고.
응? 준비됐습니까?
자신 있죠.
이 판, 사 판, 한 판 오늘 밤이야. 랄리 랄리 랄리!
오, 잘한다.
아이고, 왜 자꾸 말을 걸어가지고. 다 술 한잔 했나요, 우리? 직원분들 어떻게 우리 대표님 좋아요? 자, 물어봐, 이거!
대빵입니다.
이거는 날려줘! 이건 날려야 돼, 이건 날려야 돼.
진짜 이런 걸 갖고 올줄 상상도 못했는데.
아, 호피. 오!
나 너무 궁금한 게 이렇게 기부를 하면 누구한테 판매가 되는지도 혹시 알고 계신 건가요? 아니요. 담당자.
형이 나?
나.
아, 뭐 애교 있으세요?
없어요.
빵점! 오! 오십 점! 오!
빛날 사용해서. 아, 뜨거워. 뜨거워요? 안 뜨거울 텐데. 나 뜨거워. 이 사람 여기 앉은 거예요?
제가 져가지고.
물어요! 나, 나 이거 잘 맞는 것 같아. 물어요! 여러분의 반려견에게 선물하세요!
폐지의 양이 엄청 많거든요.
폐지? 폐지?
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.
종이는 뭐 처음부터 종인가?
그리고 가운데 여기를 H.
나무를 지켰다. 이거 백 퍼센트다. 이렇게 적어주시면 괜찮죠.